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토요일 5.0버전 공식방송은 다들 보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공식방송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요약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5.0버전 PV가 공개되었습니다. 키아나와 관련된 다음 스토리로 추정되는 내용들과 신염의 율자의 강림을 알리는 그런 장면들이 등장하면서 많은 주의를 끌었습니다. 또한 5.0 버전의 여름 이벤트와 그 푸짐한 보상들, 새로운 컨텐츠인 왕세 낙토의 장면 또한 나왔습니다. 과연 이 캐릭터가 이야기를 어떻게 이끌고 갈지. 드디어 신염의 율자의 강림을 알립니다. 캐릭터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살펴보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잠깐 다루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염의 율자는 대검을 사용해 공격하며 지상과 공중을 넘나들며 화려하고 강력한 전투를 벌입니다. 열량치를 통해 율자 형태로 진입하여 파괴적인 데미지를 주기도 하고 신제 표식을 사용하여 다양한 효과를 다루기도 합니다. 이번엔 전용무기 황성지경 영원한 불꽃과 전용성은 화염의 전승 세트의 최종 모델링이 등장하였습니다. 5.0 버전의 신규 인형 시린의 등장 소식입니다. 인형의 정보를 살짝 듣고 오도록 할까요? 다음에 신규 인형 시린입니다. 화염 원소를 사용하고요. 출력 인형인데 HP 회복까지 시켜주는 정의 상위 호환이죠, 이거는. 지금 들으셨듯이 화염 출력 속성의 치유를 담당하고 있어 기존의 정의의 날개를 완벽히 씹어먹는 초상위 호환 인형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초끈이 나온 지금 굳이 필요한가 싶기도 하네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이야기! 다음 버전에는 전문명 기원시대의 인류와 붕괴의 대항을 다루며 13영웅들의 이야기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현재는 지금부터 소개할 명의 인물이 공개되었습니다.
여덟,
한 명씩 볼까요?
未能成为英雄之人的故事。这一杯，敬与这广袤的天地。愿时光永驻此刻，愿此世如黄金一般辉煌。
到此为止吧，千金。那女孩已经死，继续厮杀下去，也不会有任何意义。
厮杀本就没有任何意义，但他们的死不能没有意义。
死亡并不是生命的终点。
生命将因死亡而得到净化，并由此重获新生。是的，我们将重新定义什么才是人类。凯文，不是只有英雄才能拯救世界，而是因为拯救了世界，所以才会被称为英雄。
但我们都知道，这世界早已无法拯救。可我们还是必须成为英雄。
이 이벤트는 메인 스토리 스테이지처럼 상주하고 업데이트를 통해 새로운 스토리를 이어가며 전문명의 기원을 지속적으로 보여줄 것입니다. 추가로 여러분들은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다음과 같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치의 율자의 빠른 랭크업을 위해 열심히 참여하기. 여름 시즌을 맞아 이벤트가 열립니다. 여름의 바닷바람이 곳곳에 누비면 도시 전체가 여름의 놀이공원으로 변한다. 나무 그늘에서 졸고 있는 붕괴수들은 아직 알아채지 못했고 1년에 한 번 열린다는 조련사들의 대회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이번 여름 이벤트를 통해 여러분들은 총 4가지 코스튬들과 다양한 보상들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스튬의 획득 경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다와 바람, 7일 로그인 이벤트로 무료 획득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발키리 영광 캐릭터 카드도 제공된다고 하네요. 한여름밤의 환상, 누적 수정 소모 이벤트로 등장합니다. 일정량의 수정을 소모하면 획득 가능합니다. 5. 여름! 9600 수정짜리 코스튬 보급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S급 발키리 선택 상자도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피안의 물보라, 여름 테마 이벤트를 통해 무료 획득 가능합니다. 추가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라이트 이벤트가 복각한다고 하네요. 조금만 기다려볼까요? 5.0 버전 시스템 개편 사항입니다. 시즌 시스템이 개편되어 과정이 간소화된다곤 합니다만 솔직히 뭔 소린지 잘 모르겠어서 추후 확인해보는 걸로 하죠. 본부 보급에 피안상생이 추가됩니다. 이제는 본부 가차를 뽑자. 현상 단조에 레벤후크 성운이 추가됩니다. 이제는 더 쉽게 파밍하자. 추가적으로 만렙 함장들에게만 제공되는 만렙 보상도 공개되었는데요. 몬덜리즈와 콜라보하여 이번에도 간식 상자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아크릴 스탠드와 이것저것 많이 담겨있다고 하니 기대해도 좋겠는데요. 이렇게 5.0 버전의 공식 방송을 빠르게 요약해보았습니다. 신염의 율자부터 해서 여름 이벤트의 만렙 보상까지 올타임으로 기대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드디어 5.0 버전이 다음 주입니다. 한국 서버에서 존버하시는 분들도 다음 달까지 무사히 모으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